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하찬서 국수배, 자, 영재 대 정상 간의 대결, 자, 신진서 선수 대 김은지 선수가 만났는데요. 김은지 선수가 중국 영재 쉬디 선수를 꺾고 드디어 신진서 선수하고 한판 붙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바둑팬 여러분들이 과연 김은지 선수가 신진서 선수에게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줄 수 있을지 너무나도 많은 팬들이 지금 궁금해하고 계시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하찬서 국수배 영재 대 정상 간의 대결, 자, 신진서 선수 대 김은지 선수의 대구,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신진서 선수고요, 백이 김은지 선수인데요. 와, 신진서 선수가 지금 이 장면에서 대각선 삼삼 포석을 들고 나왔어요. 자, 신진서 선수가 김은지 선수에게 정말 독특한 포석을 들고 나왔고요. 그러자 자, 이 장면에서 또 신진서 선수가 빠르게 눈목자로 지켜두고 있습니다. 워낙 김은지 선수가 힘이 좋은 기사이기 때문에 자, 신진서 선수 입장에선 이번에는 완전히 실리작전으로 돌아선 다음에 김은지 선수의 공격을 한번 맞받아 쳐보겠다, 이러한 지금 의지를 갖고 신진서 선수도 바둑을 두어 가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여기서 김은지 선수 빙기를 붙여두고요. 자, 신진서 선수 바로 삼삼 파고 들어옵니다. 실리작전으로 들어가겠다는 뜻이죠. 자, 이 장면에서 지금 김은지 선수의 전매 특허 날일자로 덮어 씌우는 수순 나오지 않았습니까? 자, 붙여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이 지금 복잡한 정석을 들어가게 된다면 바둑판이 단조로워질수록 김은지 선수에게 좀 더 유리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제 신진서 선수도 그냥 치받고 넘어갔어요. 그 다음에 이곳을 젖혀오는데 또 한 번 젖혀가고요. 자, 이 타이밍 이곳으로 끊어갑니다. 자, 지금 여기서 김은지 선수는 이와 같이 잡아두었는데, 자, 지금 신진서 선수 단수 하나 치고, 자, 두텁게 연결합니다. 자, 그리고 여길 들여다봤어요. 저 지금 여길 이렇게 들여다본 이유는 백도 이와 같이 두어 갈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벌려둘 수도 있고 이어두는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김은지 선수, 아, 상대가 상대인 만큼 그냥 두텁게 연결해 둡니다. 자, 그리고 신진서 선수가 이와 같이 걸쳐갔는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는 와, 이게 지금 상당히 애매한 게 뭐냐면 이곳을 붙여 뽑기 하고 이렇게 지금 공격 들어가는 방법도 있고요. 또는 그냥 두어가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곳을 두게 되면 여기를 갖다 붙이고 지금 이런 식으로 뻗었을 때 이런 식으로 막아오면서 끊어가는 이러한 전략이 또 예상이 되는데 조금 복잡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은 가장 단명하게 두어가는 수순이 이곳으로 먼저 두어가는 게 가장 무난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가 만약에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두 칸을 벌렸다. 그럼 이 반대쪽으로 이렇게 막아가는 순간 자, 여기 백돌의 세력이 엄청나게 좋아지면서 흑이 삼삼으로 두었던 이 돌이 조금은 외로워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는 자, 지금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김은지 선수, 아, 뭔가 지금 갈라가치기는 했는데 제가 보여드렸던 수순하고 거의 비슷한 유사한 방법이 만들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신진서 선수는 오히려 갖다 붙이면서 백이 이곳으로 오지 못하게끔 더욱더 타이트하게 두어갑니다. 자, 젖혀가니까 자, 신진서 선수 이 단 젖힘하고요. 단수 치고 뚫었어요. 그러자 이곳을 끊어가고, 자, 이곳까지 지금 뻗어두고 있는 김은지 선수네요. 자, 신진서 선수는 그냥 무난하게 지금 바둑 풀어 나가고 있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단수를 쳤습니다. 자, 이 수순은 자, 일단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도 여기를 연결하고 이와 같이 두게 되면 이쪽 부분으로 이렇게 한 칸 뛰면서 두어가는 이러한 전략이 예상이 되는데요. 자, 뭔가 김은지 선수도 원하는 그러한 싸움 바둑이 한번 만들어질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신진서 선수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사기생 차지하고 시작하죠. 자, 신진서 선수는 이번 김은지 선수하고의 대결에서는 완전히 실리로 먼저 땡겨놓고 김은지 선수의 이러한 모든 수법을 내가 직접 몸으로 한번 받아내 보겠다, 이러한 뜻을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연결을 합니다. 자, 지금 신진서 선수가 연결을 하니까 자, 김은지 선수도 이곳 입구자로 두어가고요. 역시 제가 말씀드린 그 수순으로 한 칸을 띄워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붙여놓고요. 자, 이거 집어넣고, 자, 이 장면에서 뻗어두었어요. 자, 지금 이곳으로 그냥 이렇게 받아주었는데 일단 한 칸 뛰는 이러한 자세로 서로가 지금 어찌 보면 가장 최근에 많이 나오는 그런 정석 형태처럼 만들어지는 이러한 수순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까지 형세는 오 대 오 아주 팽팽한 그러한 흐름 속에서 바둑이 이제 중방전으로 향해 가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지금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또다시 우변으로 이렇게 지켜두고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 지금 빠르게 신진서 선수가 응수타진 들어갔고요. 또 한 번 치받았어요. 와, 이렇게 치받아둡니까? 자, 이거 받아주면 지금은 이렇게 두어 가겠다는 뜻보다는 여길 하나 응수타진을 해 들어가겠다는 뜻으로 보여지지 않습니까? 차단을 하면 자, 지금 이곳으로 들어가는 순간 백이 여길 끊기가 참 애매한 게 이런 거 한 대 당하면 여기 있는 백들이 위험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아, 역시 신진서 선수 그거 옆구리 갖다 붙이네요. 자, 김은지 선수 어 지금은 김은지 선수도 이렇게 지금 두는 것은 조금 당했다 이렇게 보고 조금 이렇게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날 수가 있으니까 여기로 두어가면서 어떻게 둘 것이냐 물어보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지금 이곳으로 신진서 선수 단수칩니다. 김은지 선수도 연결하고요. 자, 이와 같이 지금 나갔어요. 지금 여기서 그냥 이렇게 두는 것은 이 빵 때림 주는 순간 뭔가 지금 백이 한 게 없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도 여기서 일단 나가고요. 그리고 이곳으로 단수 치니까 자, 이곳으로 나갑니다. 자, 김은지 선수가 지금 엄청 잘 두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은 이곳으로 두는 순간 자, 이거 두들겨 박아가고요. 자, 이것까지 단수 칩니다. 자, 김은지 선수가 두터워졌어요. 의외로 두터워지지 않았습니까? 자, 지금의 형세는 오히려 김은지 선수가 반집 좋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지금 김은지 선수가 너무나도 지금 우변 쪽에서 처리가 잘 된 그러한 장면이고요. 자, 김, 이젠 신진서 선수가 오히려 급해졌죠. 자, 이곳 하변 쪽을 뛰어 들어옵니다. 자, 지금 이러한 경우에는 일단은 그렇게 이렇게 붙여서 넘어가는 수순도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지금 가장 이제 유력한 건 뭐냐면 어차피 이 돌을 갈라갈 거라면 자, 이곳으로 이렇게 하나 젖혀두고요. 요 석점이 위험하지 않습니까? 넉점이 연결하면 이와 같이 붙여가면서 자연스럽게 흑돌들을 갈라가면서 두어가는 이러한 전략을 펴는 것이 가장 좋은 그러한 흐름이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와, 지금 신진서 선수가 지금 여길 뛰어들어오니까 김은지 선수는 오히려 이거 째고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야, 약간 여길 붙, 젖혀놓고 붙여가는 게 좀 더 좋았던 그러한 흐름으로 보여지는데, 자, 붙여요. 신진서 선수는 오히려 밀어주어서는 좋을 것이 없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쪽 부분은 하나 두어가고 이렇게 두면 넘어가는 수순이 있고요. 자, 그렇다고 이쪽을 빠지면 이제는 이렇게 지금 자연스럽게 빠져나가는 순간 흑돌이 엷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아예 이곳을 붙여가면서 신진서 선수가 약간 방향을 틀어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바둑은 반집승부입니다. 아주 치열해요. 자, 지금 이곳을 젖혀갔고요. 자, 이곳을 뻗어갔는데, 자, 지금 이곳으로 입구자 두어가면서 김은지 선수가 정말 어찌 보면 이 바둑을 김은지 선수도 지금 신진서 선수랑 둔다고 해서 겁을 먹고 두거나 이러한 모습이 아니에요. 지금 정정당당하게 김은지 선수가 지금 아예 그냥 선후배 관계를 떠나서 한번 제대로 붙어보자, 이러한 이야기를 하듯이 지금 김은지 선수 너무 잘 두고 있고요. 그리고 이 대국이 있기 전에 김은지 선수가 이 중국 최고의 신의 기사 쉬디 선수에게 김은지 선수 완승을 거두지 않았습니까? 그럼으로써 지금 중국 바둑 입장에서도 정말 크게 대비상에 걸려있는 거예요. 남자 선수가 여자 선수에게 진 것만으로도 중국 입장에서는 아주 큰 충격이었는데, 이제 십이월 이일부터 또 김은지 선수가 오천원배 여자 선수권 대회를 또 출전하지 않습니까? 세계 대회를. 그럼으로써 이제 오천원배는 김은지 선수가 우승을 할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이러한 평가가 중국에서도 내려올 정도로 지금 김은지 선수 이번 하찬석 국수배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음번 오천원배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둬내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자, 지금 신진서 선수하고 두어가는 내용 자체가 남달라요. 보통 신진서 선수하고 바둑을 두면 초반 뭐 한 백수까지는 언저리, 신진서 선수가 포석 백수까지 언저리로 갈 수 있는 선수들은 거의 초일류 기사들 외에는 신진서 선수하고 그렇게 대응할 수 있는 선수들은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김은지 선수가 현재 육십팔 수인데 와, 반집 승부로 만만치 않게 따라붙고 있다라는 게 아, 놀랍습니다. 김은지 선수 정말 대단한 거예요. 자, 이걸 입구자 두어 가니까 자, 붙였어요. 자, 지금 이거 끼워 가고요. 여길 이어갑니다. 자, 그러자 여길 치받았어요. 일단은 여기서 신진서 선수로 하여금 김은지 선수가 어떻게 둘 것이냐 물어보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일단 이곳 뻗어둡니다. 자, 그리고 연결을 하니까 자, 이와 같이 지금 하나 젖혀두고 자, 이곳으로 이렇게 두어가면서 이 백돌을 압박하고 있는 신진서 선수고요. 자, 김은지 선수도 일단 단수 치면서 응수타진 들어갔고요. 자, 그리고 여길 하나 물어봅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와, 여길 찔러 들어가니까 이곳을 두어가는 지금 신진서 선수의 이와 같은 전략 너무나도 멋진데요. 자, 보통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이제는 여기선 이곳을 찌르고 이렇게 지금 자연스럽게 같이 뚫고 나가는 이러한 자세가 만들어진다면 이 중앙 쪽에 있는 지금 흑돌도 상당히 위태로울 수가 있어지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흑이 지금 엷어졌다가는 아무리 신진서 선수에도 김은지 선수의 이 막강한 공격력을 이겨낼 수도 없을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신진서 선수가 먼저 공격을 들어갑니다. 자, 이 돌을 잡으면 지금 이쪽 부분이 먼저 잡히니까 크게 문제가 없지 않느냐, 뭐 이런 식으로 막아가더라도 여기가 잡히니까 문제가 없지 않느냐, 뭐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일단 김은지 선수도 하변을 버릴 수는 없어요. 자, 이곳으로 붙여옵니다. 신진서 선수는 일단은 두텁게 두어가는 전략을 짜네요. 자, 이곳을 두어가니까 자, 이곳을 뻗어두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찔러 들어오는데 신진서 선수가 유도하는 그러한 전략 중에 하나죠. 자, 이건 나갔고요. 자, 지금 이곳을 두어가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지금 신진서 선수가 나오고 있는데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도 뭔가 지금 돌이 갈라져 있긴 하지만 자, 충분히 이곳을 뚫어서는 나쁘지 않다. 왜냐면 이곳을 연결하면 자, 이곳을 같이 뚫었을 때 여기를 막았다가 이렇게 끊어지니까 이거는 흑돌도 위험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신진서 선수가 이곳을 지금 참아두고 있고요. 그러자 시, 김은지 선수 여기 있는 지금 넉점을 잡아두고 있어요. 자, 바둑은 만만치가 않아요. 오, 지금 신진서 선수도 김은지 선수가 이렇게까지 잘 둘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을 것으로 보이진데요. 자, 이거 연결 하나 해두고요. 자, 이렇게 넘어가니까 자, 이곳으로 나래자로 덮어 씌워 옵니다. 자, 그러자 김은지 선수 이곳으로 나래자로 또다시 이 하변 쪽에 있는 백돌을 살려두려고 하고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또다시 눈목자로 지켜가고 있는 신진서 선수예요. 자, 김은지 선수 아, 아, 지금 여기서 이곳을 뛰어 들어갔는데요. 자, 이곳 뛰어 들어가는 건 좋다 이거예요. 그럼 여길 먼저 하나 교환해서 이 두 점을 잡아두고 흑도 여기 붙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켜둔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중앙 쪽을 갔으면 이 아래쪽에 있는 하변 쪽에 있는 백돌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만만치가 않은 그러한 흐름인데 어, 김은지 선수가 조금 바둑이 불리하다고 생각했는지 깊숙하게 들어옵니다. 그러자 신진서 선수 붙여갔어요. 김은지 선수로 하여금 어떻게 둘 것이냐 물어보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와, 김은지 지금 드디어 신진서 선수를 상대로 아주 강력한 수법을 들고 나옵니다. 저 그렇다면 이제 신진서 선수도 이 판 사 판이죠. 이거 끊고서 모든 것을 지금 해결해야 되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신진서 선수 역시 끊어갑니다. 자, 이거 끊어가니까 인공지능 그래프도 요동치기 시작하는데요. 자, 지금 이거 단수 치고요. 자, 나갔어요. 그리고 또 한 번 단수 치니까 또 한 번 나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까지 호구로 치고 있는데, 자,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이 과연 살아갈 수 있느냐. 이걸 지금 놓고 여기서 아주 두 기사가 치열한 그러한 수읽기를 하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이거 막상 백돌이 빠져나가면 흑돌이 열기 때문에 이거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이런 식으로 두어 가서 지금 이거 이렇게 뚫리면 여기 있는 백돌, 이거 흑돌 지금 큰일 나는 거예요. 이거 막 끊어지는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자, 난리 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지금 아무리 신진서 선수에도 김은지 선수에게 지금 걸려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서가 아주 아주 중요한 그런 장면인데요. 자, 신진서 선수도 여기서 손이 잠깐 멈췄습니다. 자, 신진서 선수 여기 있는 백돌을 어떻게든 압박을 들어가든가 잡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 그런 장면인데요. 우와, 신진서 선수 지금 이 장면에서 이수가 된다면 엄청난 진짜 초특급 묘수 아니겠습니까? 최고의 묘수가 지금 등장하기 일보 직전인데요. 자, 이수가 왠지 있어 보이는 게, 자, 이거 찌르고, 자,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단수 치는 순간 이 연결이 안 되긴 안 되네요. 자, 그러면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어떻게 둬야 되죠? 자, 이렇게 두어가는 수순도 지금 여기가 끊어지거든요. 끊어졌다가는 김은지 선수가 상당히 불리해질 것으로 보이는데, 야, 의외로 이 날일자 지금 장문이 기가 막히네요. 와, 이거 진짜 멋진 묘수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와, 이거 지금 신진서 선수가 이수를 발견해냈습니다. 자, 이거 찔러 들어왔고요. 막아냈어요. 자, 그리고 이것을 단수 치면서 김은지 선수도 어떻게든 흑에게 약점을 만들어내려고 하는데, 자, 이거 뻗어두고요. 자, 이곳을 뻗었어요. 지금은 이런 대로 두어가는 것은 이곳 부분이 일단 나가면 여기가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지금 나갈 수도 있겠지만, 자, 이런 데를 나갈 수도 있겠지만, 자, 이렇게 하고 나가면, 자, 이렇게 단수 치고 이으면 이 중앙이 연결이 돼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거 큰일 나요. 자, 지금 그래서 이곳을 뻗어두고요. 침착하게 두어갑니다. 하지만 김은지 선수, 와, 여기서 빈삼각이요? 자, 보통 지금 요 한 칸은 무조건 안 되죠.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 한 칸은 이거는 무조건 뭘 해도 안 됩니다. 이거는 지금 뭐 바둑의 신의 할아버지가 와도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이건 아무것도 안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 입구자로 살짝 비틀어, 아니, 빈삼각으로 비틀어 가는데요. 자, 막아갑니다. 자, 그리고 끊어왔어요. 자, 지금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끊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흑돌도 약간 약점이 있기 때문에 뭔가 신진서 선수 입장에도 조금은 찜찜한 면이 있는데요. 자, 지금 신진서 빈삼각으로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단수를 치니까, 자, 이 장면에서 연결을 했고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야, 이거 이곳을 끊는 수가 있어 보이기는 합니다. 자, 이곳을 끊고 있고, 자, 지금 이곳을 두게 되면 여기 양단수 치는 건 이곳으로 일단 버텨낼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야, 이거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김은지 선수도 여길 끊어갑니다. 자, 이제는 뭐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도 물러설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신진서 선수 연결을 했고요. 자, 이곳을 나가니까, 자, 이곳 양단수까지는 치죠. 자, 이곳까지 나갔고요. 그리고 여길 두어가니까, 자, 지금 이곳으로 빈 삼각을 먼저 두어갑니다. 자, 이쪽으로 두어갔다라는 것은, 자, 지금 흑이 여길 이어주면 백도 이와 같이 지금 이쪽 부분으로 단수를 쳐서, 자, 이렇게 지금 뭔가 이곳에서 빅을 만들어내겠다, 뭐 이런 뜻으로 보여지기는 하는데요. 자, 지금 이곳을 두고 가니까, 자, 신진서 선수, 와, 먹여치기가 있습니까? 자, 이 장면에서 먹여치기를 했어요. 뭔가 빅이 될 수 있는 그런 형태를 만들어내주지 않겠다. 자, 이거 때려냈고요. 대신에 이 먹여치기를 하게 되면 뭔가 이 흑돌이 잡힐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자, 그렇죠. 이거 찔러 들어오고 막아갑니다. 자, 이와 같이 활로를 줄여오는데, 자, 이곳을 두게 되면 지금 이 장면은, 오, 여길 단수를 쳐요. 제가 말씀드렸죠. 빅이 아니라 이렇게 버리는 수순으로 가는데, 와, 신진서 선수 지금 역대급도 사석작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거 때려냈고요. 오, 지금 여기서 이곳을 김은지 선수가 잡긴 잡았어요. 중앙에서 뭔가 한것 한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흑이 의외로 너무나도 두터워졌고요. 자, 지금 결정적인 거, 그렇죠. 여기 제가 아까 전에 이곳 입구자를 하나 교환해 두고 둬야 되지 않, 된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교환이 언제든지 김은지 선수는 선수라고 보고 있었던 그런 장면인데, 자, 이곳을 두는 바람에, 아, 지금 김은지 선수 어쩔 수 없어요. 자, 이렇게 지금 쌈지 뜨고 살아가고요. 자, 이제 신진서 선수가 또다시 상변을 벌려둡니다. 워낙 흑이 두텁기 때문에, 아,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 지금 바둑이 답답해졌어요. 자, 이거 그냥 석점 시원하게 때려냅니다. 자, 이거 붙여오면서 김은지 선수 아직 포기하지 않았고요. 자, 이거 젖혀가니까 또 한 번 이곳으로 치고 들어오는데 신진서 선수가 붙여두고요. 자, 이거 뻗어두니까, 자, 이거 찔러 두고, 자, 이곳을 끊어갑니다. 강력하게 두어가는 신진서 선수예요. 자, 지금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뻗어두니까, 자, 이 장면에서 이거 젖혀가고요. 자, 이거 단수 치고, 자, 지금 신진서 선수는 안전하게만 바둑을 두어 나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이거 끊어갔고요. 자, 김은지 선수도 신진서 선수하고 또 언제 이러한 멋진 바둑을 둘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꾸역꾸역 두어가고 있는데, 형세가 워낙 중앙에서 조금 신진서 선수가 두터워졌기 때문에 흐름이 완전히 신진서 선수 쪽으로 넘어온 그러한 순간이고요. 자, 이거 붙여오니까 또 한번 붙여가고요. 자, 이렇게 호구치니까 여길 찔러두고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까지 들여다봤는데요. 자, 이곳을 살짝 빠져두니까, 자, 이거 찔러 들어가고, 자, 김은지 선수 정말 최선의 수로 지금 어떻게든 끝까지 버텨가려고 하는데, 자, 지금 이곳으로 하나 두니까 여기 이제 지켜둬야 되지 않습니까? 자, 이제 이런데 돌이 오면 요런 게 지금 단수당에 있던 흑돌이 나가는 수순이 가능해 보이는데, 와, 나가네요. 자, 이곳을 나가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김은지 선수가 어쩔 수 없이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곳을 단수로 치고 지금 분명 이쪽 부분으로 막아와야 되지 않습니까? 자, 이곳으로 막아오면 여길 이렇게 두어가는 이러한 수순이 있어요. 자, 지금 이곳으로 나와서 끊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나가는 건 물론 잡히죠. 하지만 여기서 신진서 선수는 여길 치받는 수가 있어요. 나가면 단수 치고, 자, 이곳을 때려내면 결국엔 이와 같이 지금 먹여치기를 하고 또 먹여치기를 해서 백돌을 잡는 기가 막힌 수순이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서 아, 김은지 선수가 돌을 던질 수밖에 없었어요. 자, 이번 하찬석 국수 영재 대 정상 대결에서는 신진서 선수가 김은지 선수에게 멋진 승리를 거뒀는데요. 특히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는 이 중앙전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자, 지금 여길 두었을 때 이곳까지 두어 갔을 때만 해도 김은지 선수가 그렇게 크게 나쁘진 않았어요. 자, 이거 지켜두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아무래도 이곳을 하나 지켜두고 이와 같이 하나 교환해두고 두어 갔어야 되는 그러한 흐름이에요. 그리고 이 중앙 쪽으로 갈 필요 없이 이렇게 상변으로 먼저 갔으면 집 차이는 그렇게까지 크게 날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워낙 이제 신진서 선수가 피 한 방울 안 나올 정도로 너무나도 치열하게 잘 두어가니까 김은지 선수가 먼저 서둘러서 들어왔어요. 자, 이거 붙여가고요. 자, 이곳을 젖혀왔는데 또 한 번 끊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거 단수 치고, 자, 지금 이거 단수 치면서 이와 같이 지금 중앙에서 뭔가 김은지 선수 큰 수 한번 만들어 보겠다, 이러한 생각으로 지금 모든 걸 걸고 들어왔는데 신진서 선수의 이 날일자 한 방이 너무나도 기가 막혔어요. 아, 기가 막힌 최고의 묘수가 하나 등장했습니다. 자, 이건 나오고, 자, 지금 평범한 수는 아무것도 안 되죠. 그래서 이거 단수 치고, 자, 이와 같이 뻗어두었는데 여기를 뻗어두니까, 자, 이제 여기서는 빈삼각으로 두어가는 그나마 가장 어찌 보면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 최선과도 같은 그러한 수술을 발견해냈어요. 그리고 이것을 끊어가고요. 자, 이것을 두어가니까 신진서 선수가 양단수 쳐놓고, 자, 그리고 여길 지켜두니까 이제 백이 수를 늘려놓으니까 여길 또 한번 먹여치는 기가 막힌 선택을 합니다. 자, 때려내고 여길 잡았어요. 자, 여기 있는 흑돌을 버리겠다는 거예요. 신진서 선수의 정말 놀라운 그러한 사석작전으로 지금 이 바둑을 거의 완전히 그로기 상태에 빠지게 만들어 놓은 그러한 장면이고요. 특히나 이곳을 나가면서 백돌을 압박하고, 자, 그리고 드디어 이 상변 쪽을 먼저 차지하게 되어서는, 자, 흐름이 완전히 신진서 선수 쪽으로 넘어왔다. 하지만 김은지 선수도 지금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두어 갔죠. 하지만 신진서 선수가 어떤 선수입니까? 한번 유리했던 그러한 순간은 절대 그 누구에게도 내어주지 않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와 같이 두어 가고 있는데, 자, 결국엔 지금 넘어갔고요.
자, 이와 같이 지금 김은지 선수가 끝내기로서 어떻게든 따라잡으려고 했지만 아, 이 한 방이 또 날카로웠고요. 그리고 여길 나가는 순간 이 백돌이 지금 못 살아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은 단수치고 이렇게 막아가는 게 최선인데 한 칸 띄고 여길 끊어오더라도 자, 이와 같이 단수 치는 순간 자, 이거 잡아야 되는데 단수 치고 또 먹여치기 하고 또 먹여치기 하게 되면 백돌이 잡히기 때문에 이건 곤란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으로 나가는 순간 자, 여기서 지금 어쩔 수 없이 김은지 선수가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아, 신진서 선수가 정말 멋지게 승리를 거두지 않았습니까? 자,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도 이번 대국은 어찌 보면 중앙에서 자신만의 수읽기로 신진서 선수를 한번 세게 몰아붙이려고 했지만 신진서 선수의 이 더욱더 한 발 더 내다보는 그러한 수읽기에 김은지 선수가 어쩔 수 없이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만 이번 하찬석 국수 영재대 정상 대결에서는 신진서 선수가 김은지 선수에게 멋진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